백사 번. 두 혜성이 충돌하고 붉은 하늘에 내 십자가가 나타날 것이다. 이천십일 년 유월 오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그 시간이 다가왔다. 대경고가 이제 가까워졌다. 많은 영혼들이 대경고에 대한 이 메시지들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 것이란 사실을 내가 너에게 말해주어야 하니 매우 슬프구나. 나의 말씀이 무시된다. 왜 그들은 내 말씀을 듣지 않는가? 내가 온 세상에 나의 은총을 베풀 때 나는 그들에게 내 자비의 위대한 선물만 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이 사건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해준다. 수많은 죄인들이 나의 위대한 자비를 보고 기뻐할 것이다. 다른 사람들은 충격으로 죽을 것이므로 자신을 구속할 기회를 갖지 못하리라. 내 딸아, 이 위대한 사건은 모두에게 충격을 줄 것이므로 너는 세상에 경고하기 위해 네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야 한다. 대경고 사건이 발생하기 전에 사람들은 하늘에서 큰 표징을 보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하늘에서 광경을 보고 그것을 재앙이라고 혼돈할 정도의 그런 충격으로 별들이 충돌할 것이다. 이 혜성들이 퍼지면서 붉게 물든 하늘이 나타나고 내 십자가의 표지를 전 세계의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많은 사람은 겁을 먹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오히려 기뻐하라고 말하는데 너희가 난생 처음으로 만방의 죄인들에게 좋은 소식을 나타내는 참으로 신성한 표지를 볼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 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너희는 나의 위대한 자비가 나의 소중한 자녀들인 너희 각자에게 주어지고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기꺼이 죽은 것은 내가 너희에 대해 품고 있는 깊고 끝없는 사랑에 의해서였기 때문이다. 너희가 대경고 동안 하늘에서 십자가들을 바라볼 때 이것이 너희에 대한 나의 사랑의 표지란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나의 사랑하는 추종자들아, 너희의 형제 자매에게도 내 현존의 증거가 보여질 때 그들이 기뻐할 수 있도록 기도하여라. 이것이 내가 보기에 그들 자신을 구속할 수 있는 기회라는 사실을 그들이 받아들이도록 기도하여라. 내가 그들을 도와주도록 그들이 허용하면 이 위대한 자비의 행위가 그들의 영혼을 구원할 것이다. 대재 안에서 죽는 것이 어떠한지 너희가 보게 되리라. 대경고는 너희 모두에게 정화의 경험이 될 것이다. 특히 심각한 죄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은 부분적으로 불쾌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너희는 여태껏 처음으로 하느님의 빛이 너희 삶에서 사라질 때 어떤 기분이 드는지 경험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의 영혼은 대죄로 죽는 자들이 갖게 될 버림받았다는 감정을 느낄 것이며, 이 불쌍한 영혼들은 하느님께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청하는 일을 너무 늦게까지 방치하였다. 내가 너희 모두에게 이러한 영혼의 공허감을 느끼게 하는 것은 중요하다는 사실을 명심하여라. 그래야만 너희가 너희 영혼 안에 하느님의 빛이 없으면 아무것도 느낄 수 없게 된다는 사실을 결국 이해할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의 영혼과 육체는 단지 빈 그릇일 뿐이다. 지상의 하느님 자녀들 각 개인 안에 하느님이 현존하심으로 죄인들조차도 하느님의 빛을 느낀다. 그러나 너희가 대죄로 죽으면 이 빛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이제 이 위대한 사건을 맞을 준비를 하여라. 할 수 있을 때 너희 영혼을 구하여라. 사탄이 제공하는 고통과 공포로 가득 찬 텅 비고 메마른 어둠을 결국 깨닫게 되는 것은 오로지 하느님의 빛이 너희를 떠난 때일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의 영혼을 쇄신하여라. 대경고 사건이 너희를 구원하여 내 성심에 더 가까이 데려올 것이니 지금 기뻐하여라. 대경고를 환영하여라. 그때 너희는 영원한 삶의 증거를 받고 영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제 이 위대한 사건을 맞을 준비를 하여라. 할 수 있을 때 너희 영혼을 구하여라. 고통과 공포로 가득 차 있는 사탄이 제공하는 공허하고 척박한 어둠을 결국 깨닫게 되는 것은 오로지 하느님의 빛이 너희를 떠난 때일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의 영혼을 쇄신하여라. 대경고 사건이 너희를 구원하여 나의 신성한 성심에 더욱 가까이 데려올 터이니 지금 기뻐하여라. 대경고를 환영하여라. 그때 너희는 영원한 생명의 증거를 받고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의 사랑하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인류의 왕.